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독점 시장이고요. 독점 시장은 낼 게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래서 독점의 개념과 특징에서 먼저 특징을 정확하게 좀 파악하셔야 됩니다. 특징 1. 이제 기업이 한 개라는 뜻이죠. 기업이 한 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시장 수요 이꼴 독점 기업의 수요입니다. 시장 수요, 독점 시장의 독점 기업의 수요. 그 말은 뭐냐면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시장의 수요와 기업의 수요를 분리했어요. 독점은 분리하지 않고 하나를 다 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완전 경쟁일 때는 수많은 수요자와 수많은 공급자가 있었기 때문에 가격이 정해지면 무한정으로 판매가 가능하다고 하는 완전 탄력적인 수평인 개별 기업에 맞이한 수요 곡선했지만, 얘는 수요라는 건 가격이 더 판매를 하려면, 수요량이 늘어나려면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우하향하는 직선인 수요 곡선을 사용합니다. 우하향한 직선을 사용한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3번에 공급 곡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공급 곡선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어제 그 얘기 하는데 재밌더라고. 우리가 부동산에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강남은 아파트 가격이 안 떨어질 거다. 그 이유가 수요가 넘쳐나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전문가가 멋있는 말을 하더라고. 그게 수요가 아니다. 꿈이다. <laughs> 꿈을 수요라고 하느냐. 근데 그 말이 경제학적으로 맞는 얘기거든요. 경제학적은 정해진 가격에 이만큼 사겠다는 실제 구매력을 나타내요. 근데 강남에 살고 싶다. 파이팅 하세요. 아, 네. 아, 뭐 저는 이제 뭐 어떻게든 살 수 있는 나이가 됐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여기 쓰러져간 아파트도 한 20억 하죠? 네. 그러니까 여기 쉽지 않은 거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공급은 정해진 가격에 내가 이만큼을 내놓겠다는 뜻인데, 얘는 뭐예요? 공급, 독점은 아니 내 맘대로 할 거야 이거지. 그래서 가격 결정자기 때문에 공급 곡선이 존재하지 않고 최소 비용을 나타내는 MC로 대체한다 이거야. MC로 대체한다. 그죠? 그래서 수요는 우하향하는 거 쓰고 공급은 안 쓰고 MC 쓴다. 이게 이제 독점 시장의 특징이에요. 당연히 동질적인 상품이죠. 왜 혼자 만드니까. 다섯 번째, 진입장벽은 굉장히 있겠죠. 그래서 요거랑 이제 요걸 가지고, 요거랑 요걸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두 번째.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오, 뭐야. 여기서 이제 요 한계 수입 잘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단기균형 그래프 정도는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 이걸 이제 가지고 잉여를 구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단기균형이고요. 자, 그래서 먼저 뭐 총수입은 당연히 아시죠? 총수입은 TR이잖아. 평균 수입은 AR이고, TR은 P 곱하기 Q고, AR은 P 곱하기 Q를 뭘로? Q로 나눈 거니까 P다 이거지. 이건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똑같은 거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MR을 우리가 한계 수입이라고 합니다. 한계 수입. 자, 먼저 MR을 우리가 해야 되는 방법이 그래프로 해야 되는 방법이 있죠. 그래프. 자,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P0Q고 이렇게 선형인 수요 곡선을 그린다 <coughs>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자, 여기 중점을 가지고 보면 여기 중점이죠. 그러면 분모, 분자, 분모, 분자니까 얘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1입니다. 그죠? 우리 앞에 선형 수요곡선 탄력성 얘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쪽이 뭐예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1보다 크다. 얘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1보다 작다. 왜? 분모, 분자, 분모, 분자니까 1보다 크다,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Q, 0, TR.
<coughs> 자, 이거죠. 탄력적인 구간에서 수량을 늘려갈 때 가격이 떨어지죠. 탄력적인 구간에서 가격이 떨어진다. 그럼 총수입이 증가한다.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수량이 증가하는데 가격이 뭐예요? 떨어지죠? 근데 비탄력적인 구간이죠? 따라서 총수입이 감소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M은 어디서 그은 기울기? 어디서 그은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점 작아져서 여기서 뭐가 됩니까? 빵이 되죠. 그래서 그래프는 뭡니까? MR 곡선은 수요 곡선의 기울기 2배, 그죠? P절편은 같고 기울기는 2배인 거죠. 그래서 요거 밑에는 됐고 요거를 그릴 줄 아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요쪽 그래프로 잉여를 구하거나 그런 걸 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뭘로 하는 거예요? 수식으로 하는 거죠. 수식. 수식. 그럼 예를 들어서 수요 곡선이 10-Q라고 하죠. 이거 즉 선형 수요 곡선이죠. 선형 수요 곡선. 그러면 B, T, R을 델타 Q분의 델타 T, 델타 T, R을 하면 MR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TR이 뭐예요? P 곱하기 Q죠. 그럼 우리는 뭘로 미분할 거다? Q로 미분할 거다. Q로 미분할 거니까 Q에 대한 함수로만 나타내줘야 되겠죠. 그럼 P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10-Q, Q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10Q 마이너스 Q 제곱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미분하면 뭐예요? 10 마이너스 2Q 되죠? 자, 그림으로 봐도 기울기가 2배고 얘랑 비교해봐도 기울기, 왜? Q 앞에 붙은 게 뭐니까? 기울기니까 기울기가 2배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건 얘를 사용하겠죠. 대부분 이제 MR을 우리가 실제로 구해서 모든 시장에 적용 가능한 게 뭐였어? MR과 MC가 같은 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번에 아모르소 로빈슨 공식이라는 게 있죠. 로빈슨 공식. <clears throat> 아모르소 로빈슨 공식. 자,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델타 Q분의 델타 TR이 뭐가 됩니까? MR이죠. 그죠? 그런데 얘를 보니까 델타 Q분의 델타 P 곱하기 Q죠. 자, 문제는 Q로 미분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P로 미분하면 P도 바뀌어 안 바뀌어? Q에 따라서 바뀌죠. 그래서 얘는 합성함수의 미분을 써야 됩니다. 근데 지금부터 할 텐데 합성함수는 앞에 거 한번 미분하고 뒤에 거 한번 미분하는 건데 됐어. 됐어. 그래서 이제 그냥 그러니까 앞에 거 한번 미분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미분하는 거냐면 PQ잖아요. 그럼 먼저 Q로 미분하면 P가 먼저 떨궈져 나올 거 아니야. 그 다음에 Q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 델타 Q분의 델타 P의 Q 이렇게 떨궈져 나올 거다 이거야. 두 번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요걸 미분하면 이렇게 돼요. 그죠? 요 값이 이게 돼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하고. 근데 이거 증명하는 시험 안 나와. 결론만 기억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탄력성, 수요의 가격 탄력성 공식이 뭐였어? 델타 P분의 델타 Q, Q분의 P의 마이너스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묶습니다. P로 묶으면 1 플러스 P가 없잖아, 여기는. 그러니까 P를 써줘야 되겠죠. 델타 Q분의 델타 P, P분의 Q가 되겠죠. 근데 지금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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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하면 어떻게 돼 있어? 분자 분모가 바뀌어 있다. 델타 P, 델타 Q 위에 있고 밑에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이게 없죠? 그러면 결국은 1 마이너스 써주고 수요의 가격 탄력성분의 1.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아모르소 로빈슨 공식이라고 합니다. 이거 외우세요 그냥. 공식 증명 따위 필요 없고 외우세요. 이걸 외워야 나중에 써먹어야 됩니다 이거. 그래서 MR을 구하는 방식은 세 가지 방식이 있다. 1번이 뭐? 그래프로 그릴 줄 아셔야 된다. 수요 곡선의 중점을 지나는 거. 두 번째, 수식으로 구하는 건 우리가 뭐 할 때 쓴다? 계산 문제를 할 때 쓴다. 세 번째, 아모르소 로빈슨 공식은 주로 어디서 쓰냐면 얘는 가격 차별할 때 씁니다.
가격 차별을 할 때 쓰는 거예요. 세 가지를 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독점 시장에 문제가 없다.